안녕하세요, 목원공방입니다. 가구를 제작하다 보면 긴 나무나 넓은 판재를 절단해야 될 경우가 생깁니다. 긴 나무를 켤 때 테이블쏘 뒤쪽에 무언가 받쳐주는 게 없으면 작업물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테이블쏘의 정반은 날을 기준으로 뒤쪽이 앞쪽보다 훨씬 좁습니다. 기계는 돌고 있는데 작업물은 떨어지려고 하니까 이 작업하던 손이 어디로 갈지 몰라서 큰 사고가 날 수도 있습니다. 도와주는 사람이 있으면 테이블쏘 반대쪽에서 받아주기만 해도 작업을 할 수가 있는데, 이때는 도와주는 사람이 테이블쏘 정반과 같은 높이로 그대로 뒤로 물러서면서 받쳐만 줘도 안전하게 직선으로 자를 수가 있습니다. 작업하는 사람의 주도하에 나무를 켜게 돼야지 도와주는 사람이 당기거나 흔들게 되면 나무도 직선으로 잘리지 않고 큰 사고가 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목적으로 테이블쏘 뒤에 놓고 사용하는 롤러 스탠드를 판매하는데요. 높이 조절도 쉽고 나무가 잘 밀려가라고 롤러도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작업물이 잘 밀려가라고 달아놓은 롤러가 테이블소와 정확히 평행으로 놓여있지 않으면 롤러에 올라타서 밀려가고 있는 작업물이 컨베이어 벨트 위에 물건이 밀려가는 것처럼 롤러의 방향에 따라 나무가 따라 나가게 됩니다. 롤러의 단점을 보완하는 볼베어링의 방식의 롤러는 아무렇게나 놓아도 된다는 게 장점인데, 볼베어링의 볼이 위쪽으로 보이게 돼 있어서 그 옆에 틈으로 먼지가 들어가게 됩니다. 먼지가 들어가게 되면 안에 볼이 잘 돌아가는 것도 있고 안 돌아가는 것도 생기기 때문에 결국 나무가 잘 밀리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테이블쏘 뒤쪽에 확장정반 아웃피드 테이블을 설치해 두면 좋습니다. 아웃피드 테이블이 있으면 긴 나무가 안정되게 수평을 유지할 수 있고 안전하고 정확한 절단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아웃피드 테이블을 다목적으로 설계하게 되면 비교적 좁은 공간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접이식으로 만들어서 접었다 폈다 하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이동식으로 바퀴를 달아서 평소엔 작업대로 사용하다가 긴 나무나 넓은 판재를 켤 때는 테이블쏘 뒤로 가져와서 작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인터넷에 찾아보면 여러 종류의 아웃피드 테이블이 있는데 이제 본인의 작업장에 맞춰서 자기 상황에 맞게 설계를 해서 편안하게 안전하게 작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작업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목원공방이었습니다.